문수보살이라도 비축 없는 거래는 고저의 변화가 나타나면 패배한다. 비축 없는 거래를 하면 언제든지 이익이 없으니 거래는 금물이다. 삼원 금천비록. 문수보살이란 불교에서 최고의 지혜를 상징하는 보살이다. 문수보살처럼 지혜로운 사람도 비축, 즉 여유자금 없이 거래하면 패배하고 만다는 말이다. 나 역시 주식 투자자들에게 반드시 여유자금으로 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왜 여유자금이 없으면 투자에 실패할까? 생활자금이나 노후자금처럼 꼭 필요한 돈으로 투자를 하면 주식시장에서 나타나는 급격한 변화와 손실에 대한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잃어서는 안 되는 원금이 시장의 특성에 따라 출렁이게 되면 원금을 회복해야 한다는 부담감과 압박감 때문에 오히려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된다. 이러한 투자의 결과는 뻔하다. 성급하고 무리한 투자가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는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다. 여유자금으로 해야 조급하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했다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하더라도 인내할 수 있고 시간이 흘러 원금을 회복하는 기회를 맞을 수도 있다. 성공하는 투자를 하고 싶다면 자신의 심리를 안정시키는 일에 관심을 두어야 한다. 마음이 불안하지 않아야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고 장기적인 안목에서 투자를 진행해 이익을 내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이다.